저기가 일에서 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상수화 시키긴 시킬 텐데 전체 함수는 x 변수를 가지고 integral은 t 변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x는 얘는 밖으로 나가줘야 되겠죠. 이 식을 다시 적어보면 얘는 lnx의 마이너스 x분의 이는 밖으로 보내고 일에서 이까지 ft dt 이렇게 두어서 얘만 상수화 시킬 겁니다. 얘를 k라고 둘게요. 그러면 얘는 ln x의 x분의 이케이 이렇게 둘 수 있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k를 정의를 하는 거죠. k는 뭐냐 그러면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에프티를, 얘가 에프티니까요. 얘를 다시 적죠. lnt t분의 이케이 이렇다. 그럼 적분해 봅시다. lnt 적분하면 t의 lnt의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얘는 적분하면 마이너스 k의 lnt 전체에다가 일이랑 이, 이 대입하면 이, 이 마이너스 이 없어지고 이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이케이, 일 대입하면 ln 다 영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 k가 얘니까 넘기면 삼케이는 일이고 k는 삼분의 일이다. 그러면 에프엑스가 결정이 되죠. 에프엑스는 lnx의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이의 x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그 다음 f의 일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